안녕하십니까. 박철호메밀티비 박철호입니다. 오늘은 메밀을 경관용으로 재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원창리 공사장인데요. 도로변에 배수공사를 하느라고 동나지가 생겼습니다. 이 나지가 보기 흉하니까 단기간에 자라는 메밀을 뿌려서 보기 싫은 나지에 단기간에 경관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왼쪽에는 팔월 중순에 파종한 메밀이 결실에 되어서 머지않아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오른쪽에 경관용으로 파종한 것은 불과 삼, 사일 전에 파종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메밀이 종실용 재배뿐만 아니라 동나지에 경관용으로 재배되고 있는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메밀과학에서는 온도에 따른 메밀꽃과 메밀잎의 호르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온에서 메밀꽃의 생존력 있는 꽃가루가 감소하고 제포자 모세포, 즉 암배우자 이상이 처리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사진에서 이 화살표가 있는 꽃가루가 활력이 없는 꽃가루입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메밀꽃의 꽃가루가 이렇게 활력이 없는 꽃가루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꽃가루는 수분이 돼도 수정이 안 되는, 그래서 결실률을 낮추는 원인이 됩니다. 식물 체내에도 내생 호르몬이 있어서 여러가지 생리대사 작용을 갖는데요. 대표적인 식물 호르몬으로 옥신, 지베렐린, 사이토키닌, 압사이신산, 에틸렌 등이 있습니다. 옥신은 줄기와 잎의 생장을 촉진하고 과실의 생장을 촉진하며, 지베렐린도 줄기 신장을 촉진하고 과수의 모종자화를 촉진합니다. 사이토키닌도 세포 분열을 촉진하고 노화 방지, 그리고 기공을 열어서 증산을 촉진합니다. 압사이신산은 생식생장 호르몬으로서 생장 발화 억제하고 기공을 닫아서 증산을 억제합니다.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 휴면을 유도합니다. 에틸렌은 생식생장 호르몬으로서 종방향의 생장을 억제하고 횡방향의 비대를 촉진합니다. 과실의 전분 전류를 촉진하고 등숙을 촉진합니다. 메밀에도 이와 같은 호르몬들이 있어서 메밀의 세포 분열과 질과 잎 생장 등 여러가지 생리적 효과를 나타내는데, 메밀꽃과 잎의 온도에 따라서 어떤 호르몬이 많이 생기고 또는 적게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문은 고온이 배 발육과 꽃과 잎에서 호르몬 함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인데요. 배 발육에 대한 내용은 생략하고 온도에 따른 호르몬 함량에 대해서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생장상 내에서 폴란드 보통메밀 품종 판다와 strain 피에이 십오를 포트에 재배해서 수행한 실험입니다. 피에이치 오 점 팔인 상토를 이용해서 이십 도와 삼십 도 두 온도 조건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생장상 내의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일정은 열여섯 시간으로 했습니다. 이 개월간의 식물 생육 기간 동안 세 가지 생육 단계, 즉 꽃눈, 활짝 핀 꽃, 시든 꽃, 이 단계별로 잎과 꽃의 식물 호르몬을 분석을 했습니다. 메밀꽃 호르몬 총량에 대한 결과인데요. 여러 종류의 호르몬, 즉 사이토키닌, IAA, 지베렐린, 압사이신산, 살리신산, 자스몬산, 메틸자스모네이트 이러한 종류의 호르몬 함량을 조사했습니다. 메밀의 화, 꽃, 잎 중 가장 많은 호르몬은 살리신산이었습니다. 꽃눈의 호르몬 함량은 살리신산, 비활성 압사이신산, 자스몬산 순이었습니다. 활짝 핀 꽃과 시든 꽃의 호르몬 함량도 살리신산, 비활성 ABA, 활성 지베렐린 이런 순서로 높았습니다. 시든 꽃의 살리신산은 오십오 점 삼 그램당 마이크로몰이고 비활성 에이비에이는 삼십육 점 삼 그램당 마이크로몰이었습니다. 이것은 활짝 핀 꽃 살리신산 사십육, 비활성 ABA 이십사 점 구칠보다 높았습니다. 사이토키닌은 주로 지틴과 카이네틴인데요. 잎보다 꽃눈과 꽃, 활짝 핀 꽃과 시든 꽃, 꽃에 가장 많았습니다. 지베렐린 중에서는 지에이구가 가장 높았습니다.
비활성 지에이이십은 꽃에는 매우 적고 잎에 가장 많았습니다. IAA와 사이토키닌은 시든 꽃에서 가장 높았고 메틸 자스모네이트와 자스몬산은 잎에서 각각 칠 점 일일과 오십칠 점 팔로 가장 높았습니다. 잎의 호르몬 함량은 비활성 ABA, 자스몬산, 살리신산 순으로 높았습니다. 사이토키닌과 IAA 함량입니다. 판다 품종 꽃에서 사이토키닌 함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잎의 사이토키닌은 두 품종 모두 양 온도 간에 비슷한 수준입니다. IAA는 피에이 십오 계통 시든 꽃에서 현저히 증가했습니다. 다른 기관에서는 고온에서 IAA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판다 품종 꽃눈의 IAA는 양 온도에서 피에이 십오 계통보다 더 높았습니다. 잎에서 IAA의 함량은 온도의 영향을 별로 받지 않았습니다. 메밀 기관별 지베렐린 종류 및 함량입니다. 개별 지베렐린 중 지에이식스가 두 품종 모두 꽃눈, 꽃, 잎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판다 품종의 화와 꽃은 제이식스, 제이원, 제이쓰리, 제이파이브, 제이포, 제이세븐 순으로, 잎은 제이식스, 제이쓰리, 제이원, 제이파이브, 제이포, 제이세븐 순으로 높았습니다. 지베렐린과 비활성 지베렐린 함량입니다. 활성 지베렐린 제이원부터 제이세븐까지 두 품종 모두 꽃눈보다 활짝 핀 꽃과 시든 꽃에 더 많았습니다. 열 스트레스로 인해서 판다 품종의 활짝 핀 꽃의 지베렐린이 급격히 증가했고 시든 꽃에서는 유의하게 감소했습니다. 판다 품종의 잎의 지베렐린 함량은 양 온도 모두 피에이 십오 계통보다 높았습니다. 어떤 품종도 열 스트레스에 의해 변화하지 않았음을 나타냅니다. 이십 도씨에서 자란 피에이 십오 계통을 제외하고 대개 비활성 지에이에잇의 양은 꽃보다 꽃눈에 더 많았습니다. 삼십 도씨에서는 모든 기관의 호르몬 수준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비활성 지에이이십은 꽃에서 지에이팔보다 적은 양이었습니다. 피에이 십오 계통은 꽃보다 꽃눈에 더 많은 지에이이십을 축적을 하고 고온은 시든 꽃에만 지베렐린을 증가시킵니다.
판다 품종에서 열 스트레스는 지이십을 꽃눈에 비해 활짝 핀 꽃에서 다섯 배 이상, 시든 꽃에서는 이 배 이상 증가시킵니다. 피에이 십오 계통은 삼십 도씨에서 지이십이 증가했습니다. 압사이신산 ABA 함량입니다. 두 품종 모두 꽃눈, 활짝 핀 꽃, 시든 꽃의 ABA 함량이 유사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활성 에이비에이는 피에이 십오 계통 이십 도씨를 제외하고 활짝 핀 꽃에서는 증가하고 시든 꽃에서는 감소했습니다. 열 스트레스를 받은 피에이 십오 계통의 활짝 핀 꽃과 시든 꽃의 ABA 함량이 감소했습니다. 잎은 이십 도보다 삼십 도에서 ABA 함량이 더 낮았습니다. 활성 에이비에이는 온도와 상관없이 모든 기관에서 유사했습니다. 꽃의 비활성 ABA 함량은 활성 에이비에이와는 반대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고온은 피에이 십오 계통의 활짝 핀 꽃에서만 비활성 에이비에이를 증가시키고 시든 꽃은 꽃눈과 활짝 핀 꽃보다 더 많은 비활성 에이비에이를 축적합니다. 판다 품종의 잎에서는 열 스트레스에 의해서 비활성 에이비에이가 감소했으나 피에이 십오 계통 잎에서는 온도 영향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살리신산 함량은 두 품종 모두 꽃눈과 꽃의 살리신산 함량이 양 온도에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이십 도씨에서 자란 판다의 활짝 핀 꽃에서 살리신산이 가장 낮았습니다. 고온은 주로 활짝 핀 꽃에서 살리신산 함량을 증가시킵니다. 피에이 십오 계통의 잎에서는 열 스트레스가 살리신산 함량을 감소시켰으나 판다 품종에서는 온도 영향이 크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스몬 함량입니다. 두 품종 모두 양 온도의 꽃눈에서 활짝 핀 꽃과 시든 꽃보다 자스몬산 함량이 높았습니다. 삼십 도씨에서 꽃눈은 이십 도씨보다 자스몬산 함량이 적었습니다. 양 온도의 활짝 핀 꽃에서 가장 낮은 자스몬산 함량을 나타냈습니다. 피에이 십오 계통의 시든 꽃의 자스몬산 함량이 활짝 핀 흰 꽃보다도 높았습니다. 대체로 자스몬산은 꽃보다 잎에 많았습니다. 잎에서는 품종별로 차이가 있어서 피에이 십오 계통 잎에서는 자스몬산이 감소하고 판다 품종에서는 삼십 도에서 이십 도보다 자스몬 함량이 높았습니다. 메틸자스모네이트, 즉 제이의 엠비티는 꽃보다 잎에서 훨씬 더 적었습니다.
피해 십오 계통의 꽃은 온도에 따른 메틸자스모네이트 함량의 변화가 없었으나 판다 품종의 꽃은 고온에서 증가하였습니다. 고온에서 활짝 핀 꽃에 메틸자스모네이트가 가장 많았습니다. 잎에서는 열 스트레스에 의해서 메틸자스모네이트가 감소했습니다.